이거 게임이 실수 한번 하면 가차없네. 그쵸? 이 누구야? 누구 있나? 누구 있어? 누가 이렇게 낑낑대? 이상한 소리 내지 마. 뭐 하는 거야? 뭐 하고 있지? 누구세요? 그 아저씨, 당신 누구요? 그러니까 생존자가 있는데 저 생존자를 일단 가봅시다. 갑자기 목소리에 생기가 돌아. 무슨 일이요? 기다려보시오.
My arm's been crushed and I'm trapped.
팔이 으스러졌대.
My buddies abandoned me here. Those yellow-bellied, pig-brain buffoons.
아까 그 팔 어쩌고저쩌고 하던 게 얘구나.
If you have something to stop the bleeding, we can cut it off and I can get free.
출혈을 멈출 게 있다면 팔을 자르고 내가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 같다? 내가 팔은 잘라줄 수 있는데. 잠깐, 이걸 얘한테 주면은 꼬마를 못 구하잖아. 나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clears throat> 꼬마는 다른 거라고? 그럼 한번 줘보자. 아, 팔이 깔렸구만.
Huh? Shit. I'm still alive.
괜찮냐? 보상. 총알이라도 좀 가진 거 있으면 내놔봐.
It's gone by now. But if you look hard enough, you can still find the stuff you need.
보급품 상자는 거의 없대. 그래도 잘 찾아보면 필요한 물건을 찾을 수 있다고 하네요.
Every time an earthquake shakes up the city, it uncovers new stuff we couldn't get out before.
지진이 흔들 때마다 우리가 얻을 수 없었던 새 물건이 나타난다고 하네. 당연한 말씀 감사합니다. 위에 아이템이 있었다고? 아, 이거? 이게 뭐지? 경구 보급염. 소금? 뭐 하는 건데? 기력 최대치 회복하는 거네? 플러스 1이면 지금 쓰면 딱인데. 일단 가지고 있어 보자. 또 몰라. 누가 소금 달라 그럴지. 그치? 가만 있어봐라.
길이 뭐 이렇게 어려워. 이 밑에서 가는 건가? 내려가 볼까? 다시?
I don't think I can make that drop.
<clears throat> 야, 길이 어디냐? 이쪽에서 뭐 걸만한 것도 안 보이고, 이쪽에서 떨어질 수도 없고. 가만 있어봐. 내가 아까 이쪽으로 들어왔던 것 같은데, 그죠? 이 주위를 좀 살펴봐야겠는데, 일단 위로 올라가서 일로. 어딜까? 길이 일로 내려갈 수 있나? 있네?
No way I can drop that far.
못 떨어지네? 떨어지네? 뭐야? 안 되는 척하고 있어. <laughs> 오케이, 체크포인트. 또 안개 속으로 가야 되나?
I hope May is all right.
쇼핑몰이 이쪽이고 내가 여기 있으니까. 어메, 왜 이렇게 높아? 내가 아까 여기서 왔나요? 그러면 이거 하나 먹자. 안 되겠다. 아닌가? 가지고 있어 볼까? 생수를 하나 먹을까? 아니야, 생수를 먹느니 이거 좀 위험한데? 맵. 여기서 우회전해서 올라갈 만한 곳이 있어야 되는데. 맞지, 우회전? 여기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여기까지만 갈 수 있으면 되거든요? 충분히 갈 것 같죠? 됐어, 됐어. 돼. 쭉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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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좋았어요. Good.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 내가 왔던, 오케이, 쇼핑몰로. <coughs> 맞나? 잠깐만, 방금 무슨 소리야? 누구요?
어? 여기 어디 사람이 있나 본. 아, 이런 거에 휘말리면. 아이, 참. 거참. 어디요? 어디 계시오?
Anyone here?
좋지 않군. 여기 맞나?
Is there anyone?
예? 일로 올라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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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Hey!
이 근처인가 보다. 누구요, 거? 어디 있어? 이 위인가?
Please help me! From the looks of you, you're more than man enough for the job.
잠깐만 기다려. 저기 뭐 반짝이는 것 같아. 아, 매의 눈. 먹이를 노리는 매의 눈빛. Good, 생수.
Young man, you have arrived just in time to watch me die.
담배가 필요하대.
I have but one last wish. To smoke a final
최후의 담배를 하나 피우고 싶다는데? 나 없어요, 담배. 담배가 피우고 싶나? 그래. 대신 펴줄게. 부럽지? 멍청한 놈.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담배 필 생각을 하고 있나? <clears throat> 저 사람인가? 여자야, 여자.
Please help me! From the looks of you,
어마, 깜짝아! 누구세요?
Boy. Shit!
노노노노노노노. 야!
Hey, don't shoot us!
이 새끼야! 어! 잠깐만, 형들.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와, 얘네 뭐야? 야. 미쳤나? 이 새끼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으라 그랬어. 잠깐만, 죄송합니다.
I hope May is all right.
어? 대박, 여기부터야. 전현이 나를 함정에 빠뜨렸구만, 보니까. 뭐해?
Too high to drop from here.
아니, 그런 기력을 걷다 쓰면. 아, 망했어요. 올라갈 수 있을까? 는 힘들 것 같은데? 탄산음료를 이렇게 날리네.
아, 저거 어떡하지? 3명이면 어떻게 잘하면 싸우면 될 것 같긴 한데 한 번만 더 해볼까? 아, 근데 이게 막 할 수가 없는 게 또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또 이거 올라가는 데부터 시작해버리면 노답. 뭐야. 이 훅 지점을 통해
From the top of this rail car, I could reach the grapple point.
갈 수가 있는데, 아, 이거 자꾸 한번 해보고 싶네. 빠르게 두 명을 발로 차고. 오케이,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Anyone here?
이번에 실패하면 무시하겠습니다.
Please!
아, 대장 죽이면 된다고?
Is there anyone?
대장이 누구지?
Anyone here?
오케이. 이 위쪽이잖아, 그죠? 그래, 덩치 큰 놈을, 내가 아까 덩치 작은 놈을 밀었지?
Young man, you have arrived just in time to watch me die.
말 시키지 마, 너.
I have but one last wish, to smoke a final cigarette.
여긴 뭘까?
I know you wouldn't care anyway.
그래, 총을 꺼내지 않은 상태에서 유인해서 한 명을 빡! 끝. 하고서 나머지 두 명을 총으로 위협해서 빡! 오케이, good. 좋은 시나리오다. <clears throat> 좋았어. 덤벼.
Hey! Please help me! From the looks of you, you're more than man enough for the job.
No no. 살려주시오. 잠깐만! 야! 아니, 여보세요. 아니! 안 돼. 그냥 오자마자 막 때리는데? 아,
I hope May is all right.
이제 안 돼. 한 번 남았단 말이야. 잠깐만, 소지품 중에 이건 기력이고 체력은. 하, 잠깐만요. 어쩌죠? 무시할까요?
아, 남자가 또 이거 포기하고 돌아설 수 없잖아. 근데 이게 마지막 한 번이라 일단 가자. 그냥 가자. 일단 그냥 가자. 지금은 너무 위험하다. 빡! 이게 안 되네. 개콘에선 잘하던데. 아니야. 나중에 다시 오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은 좀 힘들 것 같아. 저거 깨면 총알 5개랑 응급키트 2개를 준다고요? 그 여자 벤치 뒤에 보면 생수도 있다고? 에이! 간다. 간다. 총알 5발이면 이건 인생 역전이야. 로또라고, 로또. 할 수 있어. 침착하면 돼. 총을 들이대고 위치를 바꾼 다음에 빡!
Anyone here?
오케이.
Hey! Please help, please!
자, 여기서
Young man, you have arrived just in time to watch.
자, 집중해. 할 수 있어. 집중해. 침착하게. 자, 침착하게 가는 거야.
Hey! Come! I'll make it worth your while.
자, 침착하게. 야, 이 새끼들아!
Hello there. Guys down.
Stop!
Someone help here?
멈춰! 거기 그대로.
Step back!
물러서.
Whatever you say.
물러서.
Guys.
그대로 물러서.
Got a gun.
오지마, 오지마. 쏴버릴 거요.
Hey, guys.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Someone help here?
Step back.
물러서, 물러서, 물러서.
Hey, scared. Truth is, this gun.
야! 이 새끼야.
Heads up, guys.
너 이 새끼. 너!
I hope May is all right.
다음에 하죠. 지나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하나 남았었거든, 사실. 캠코더가. 지나칩시다. 나중에 다시 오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야, 어려워. 아, 3개나 날렸네. 이건 좀 심각한데? 오케이, 여기서
From the top of this rail car, I could reach the grapple point.
던져서 이렇게. 맵을 봐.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일로 가면 되겠지? 총알이 없잖아요. 내가 지금 한 발도. 총을 쏘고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데 총알이 없어요. 단 한 발도. 네, 생존자 난이도입니다. 이쪽이 맞나? 역시 처음부터 생존자 난이도는 좀 무리가 있던 거였나?
I should try to swing back there with my grappling hook.
왠지 무너질 것 같이 생긴 건 기분 탓이겠지? 제발. 어, 야야야! 오야! 오, 오, 깜짝이야. 놀랬네. 못 올라가는 줄 알았네. 오케이. 여기 아까 왔던 거기구나. 응? 뭐야? 일로 올라가? 어, 되는구나. 아깐 일로 못 올라갔던 것 같은데? 어?
What the hell do you think you're doing?
예? 혼자 계세요? 저 그냥 지나갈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I have a weapon.
예.
Hey, you really don't want to make an enemy of me.
근데 저기
Yeah, that's it. You just keep right on walking.
옆에 그거 탄산음료인가요, 혹시?
Hey, I'm watching you. So Think about coming back.
아니야.
Yeah, that's it. You just keep right on walking.
아니야, 지금 이상한 짓 하면 안 돼. 재도전 기회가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난 내 컨트롤 믿지 못해요. 잠깐만. 탄산음료 한 개 있는데. 아, 싸워봐? 저기,
Hey, no way, man. No sneaking around.
안녕하세요.
Hold up.
어이!
Hold up. No, no, please.
꿇어. 무릎 꿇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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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Just whatever.
야! 이 새끼야! 야! 새끼야. 까불지 말라고. 진통제였구나. 오야. 오. 진통제였어. 죽이길 잘했네. 탄산음료보다 더 좋아, 지금은. 게이득. 내려가, 내려가.
Guys, look.
아, 잠깐만요.
You just out wandering about.
뭐죠?
I read you loud and clear.
How the hell did you get here? How did he get
잠깐만요. 이건, 잠깐만.
You guys make a fella feel at home.
How did he get in?
아, 잠깐만. 아, 진짜 미쳤다. 잠깐만. 야, 이 새끼야!
Hey, watch out, boys.
야!
Grab it. Guys,
어이, 어이, 어이.
step back.
저리로 가.
No problem.
가. 가라고.
Oh, shit. He's got a gun.
가.
He's got a gun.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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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Hey, guys.
더. 야! 이 새끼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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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야!
Hell.
야, 이 새끼야.
Please, don't let me die.
야, 시급했네. 총알 한 개 생겼어. <clears throat> 또 나오나? 잠깐만, 안 돼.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후! 힘들어, 힘들어.
You're back.
Yeah, and guess what? I've got medicine for you.
쫄깃쫄깃한데?
<sighs> May's resting now. I managed to find her the medicine she needs. She reminds me so much of our Mary. I'm sure they'd be good friends if only...
어? 유리 깨지는 소리?
뭐지?
May! May, come over here. Quickly, now.
그 할배한테 약 갖다 줘야 되는데.
I want to sleep.
어디 가니 너 혼자? 애 왜 깨운 거야?
Henry. Henry. May's fever has gone down some. I think she's okay to move. We need to get out of here.
Okay, bring May to my apartment. But use the subway.
지하철 선로로 와야 된대.
Take her out in the street, she'll just start coughing again. Now go.
아, 거리로 나가지 말고 먼지 세니까
The subway tunnels have been used since the event to avoid the dust cloud.
먼지를 세게 하지 마라 이건데,
From the mall station, follow line 4 and take the exit for Crockett Street. You can't miss it.
그 전에 여기 할배
It's in much better shape than almost anything else in Haventon.
약 좀 주고 갑시다.
Let's find a way down to that subway station below.
여기 할배.
You have a daughter who's seen ages?
Yes.
Oh, thank the Lord.
할아버지,
Another person!
Where is she?
이거 가지시오.
I don't know.
Well, that's all I needed. Just enough to get me out of here when this damn dust storm's over.
오케이.
You want to know more about...
캠코더 하나 생겼다.
After struggling with the earthquakes for several days, we were soon faced with a new threat. That thick plume of dust and burning ash just sort of came down on us like a tidal wave.
응?
No one could breathe out there. Everyone had to stay inside the shelters, like this mall, with supplies shrinking slowly.
우리 말이 많아.
There was nothing else to do for weeks.
그래서 아이템은 더 안 줄 거잖아.
The alternative meant going outside. No one who went out
일단 그러면 여기서 나가야 하는데 지하로 내려가야 되네? 이 건물 지하로 가는 건가? 그런 거 같죠?
ever came back.
아, 여기 지하에 지하철역이 있나 보다. 이 건물 지하에 지하철역이 있다. 어디로 해서 내려가야 되나? 오케이. 여기 있다. 뭐가. 이쪽으로. 근데 애를 메고 이게 돼? 힘 봐. 와, 어깨 빠지겠어. 근데 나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는데 저장 어떻게 해? 저장이 없잖아 이거.
죽지 않으면 저장은 되나? 그럼 키면은 켠김의 왕까지가 무조건 켠김의 왕까지 해야 되는 게임이야? 그럴 리는 없잖아요. 자비가 없는 게임인가? 아, 그럼 어쩌란 얘기야? 헐. 개념 세이브가 아니야, 보니까. 이건 개념 세이브가 절대 아닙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은데, 그죠? 일단 여기 지하로 내려가야 되거든, 내가 지금.
Are we going to see Henry?
Yes.
Good. Will you stay with us?
I don't know.
여기구나. 아까 왔다가 그 뭐야, 아직 올 곳이 아니라고 했던. 먹을 거, 아이템. 아, 뭐 아이템이 이렇게 없냐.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유튜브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오케이. 헨리의 은신처로. 내가 지금 <gasps> 되게 멀다.
That's the place Henry told me about.
4호선을 따라가면 된대. 일단 총알은 한 발 있고요. 체력은 얼마 없지만.
I'm just taking the child to a safe place.
아, 제발.
We got hungry children too.
May, hold on tight.
뒤에 하나, 둘, 셋, 넷, 네 명? 한 명이 총이네.
They're either real brave or real.
야! 야, 이 새끼야. 어이. 야! 야! 안 돼! 안 돼! 난 애가 있어. 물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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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서. 오지마. 아, 이거 어떡하지? 총을 한 방 쏴야 되나? 거기 있어. 그대로 있어. 야, 야, 아! 아, 총 쐈어. 망했다, 이거. 내 총알. 야! 야! 망했뜸.
아니 이게 왜? 일단 진통제는 하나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불 위로 차려고 그랬는데 <coughs> 모르고 총을 쏴버렸어요. 실수지 뭐. 진통제 두 개인가? 근데 총알 한 발 어디서 난 거야 나? 한 발이 있는데? 애기야 눈 감어. 아 이거 힘들어지겠는데?